안녕하세요. 주주누나입니다. 시장을 연봉을 통해서 역사적으로 바라보면 2008년 금융위기에 큰 음봉이 발생했고 2020년 코로나 투매로 인해 아주 깊은 밑꼬리를 달며 힘든 시간을 보내게 했으며 작년 코스피 지수는 신고가를 쓴 이후 2022년 올해 아주 긴 음봉을 형성해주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더 깊은 조정으로 우리 투자자들을 힘들게 만들지 모르지만 역사적으로 본다면 늘 이 또한 지나가면서 시장은 우상향해왔습니다. 저 또한 투자자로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며 가치가 있는 기업을 찾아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고 있고 어떤 전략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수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의 끝이 있고 하락 또한 하락의 끝이 있고 하락이 끝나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저는 좋은 종목을 매수했기 때문에 힘든 시간을 함께 잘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주식을 아무도 살 것 같지 않지만 누군가는 저가에 매수를 하고 있고 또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회사의 대주주나 자사주, 돈이 많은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러한 시장에서 주식을 매수해 나갑니다. 물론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서 그 선택은 달라집니다. 암호화폐는 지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 중입니다. 그동안 버블을 형성했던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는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붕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열광시켰던 버블은 반드시 그 결과가 붕괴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버블 붕괴로 인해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버블을 형성한 종목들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일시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하락 이후에는 버블이 형성된 종목과 가치주들은 차별화된 횡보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하락시장이지만 익숙해지기 어렵고 항상 악재를 통해 두려움이 동반되기 때문에 견디기가 더욱 힘듭니다. 신용을 사용하지 않고 현금으로 투자했다면 어려운 시간을 인내해야 하고 레버리지나 빚을 이용한 투자를 했다면 계좌 관리를 통해 일시적인 하락에 대한 위험 관리를 해나가야 합니다. 또한 지금 버블이 붕괴되고 있는 자산에 대해서는 하락한다고 해서 반등으로 수익 보려고 하지 마시고 보유한 버블 자산은 반등 시에는 오히려 매도 기회일 뿐일 수 있습니다. 저번 주 영상을 통해서는 피터린치의 이기는 투자의 책을 토대로 투자의 원칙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존 템플턴의 가치 투자 전략에 나와 있는 투자 전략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부정적인 견해를 보일 때 투자의 기회를 찾아라. 다른 사람의 충고보다는 자신의 직관에 따라 판단하라.
상식에 반하는 역발상 투자 전략이야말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준다. 시장의 흐름이나 경제 전망이 아닌 개별 종목의 가치에 주목하라. 수익 성장률을 예상할 때 자신의 예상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지를 확인하라. 저가 매수를 원한다면 비교 매수법을 적극 활용하라. 50% 이상 저렴한 주식을 발견할 때에만 갈아타라. 게임에서 앞서기 위해서는 항상 미래의 기회에 초점을 맞춰라. 남들과 다른 방향으로 남들과 다르게 생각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조정을 견뎌야 한다고 해도 수없이 찾아오는 하락장은 늘 누구에게나 고통스럽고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가능성이 있고 가치가 있는 종목을 매수했다면 시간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버텨내면서 하락으로 인한 세일 가격으로 추가 매수로 대응해야 하고, 큰 시세를 주고 하락을 시작한 종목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고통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지속 추가 매수로 대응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잘 판단하셔서 가치 대비 주가가 저렴한 상태에서 좋은 물건인데 싸게 거래되고 있는 건지, 고가인 종목을 대폭 할인하는 척해서 팔아 넘기려고 하는 건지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물건이 팔리지 않아 대폭 할인하고 있는 종목과 주가의 조정으로 좋은 물건이 싸게 거래되고 있는 종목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고 갈 종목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상장 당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을 끄는 역할은 언론이 하고, 이 언론들과 기관들은 상장가를 최대한 부풀려서 과도한 가격으로 상장하기 위한 사전 작업에 들어갑니다. 카카오페이의 성장성과 카카오페이의 가치들을 수많은 통계와 자료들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해 나갑니다. 또한 기관들은 과도한 청약 경쟁률을 만들어 인기몰이를 통해 현재 기업의 가치에 대한 당위성을 부여합니다. 카카오페이 청약 당시 경쟁률은 29.6대 1, 증거금은 5.6조가 몰렸습니다. 카카오페이가 이렇게 하락했어도 현재 시가총액은 11조입니다. 1분기 실적은 이제 겨우 93억을 벌어들였습니다. 저는 카카오페이 회사의 성장성에 대한 의구심을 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상장가를 몇 년간 성장 가치에 대부분 반영한 상태로 성장시키면서 뻥튀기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과 이것에 속아 큰 자금을 매수해 손실을 보는 투자자들은 결국 개인 투자자라는 것에 대해 화가 나는 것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건전한 투자 문화에 동참하고 자신들만의 리그가 아닌 개인 투자자들과 자본시장의 혜택을 함께 누릴 수 있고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건전한 문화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러한 문화를 국가와 기관 그리고 기업들이 나서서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인터넷 뱅킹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대형 은행들보다 훨씬 높은 평가를 받아 상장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가치평가입니다. 상장 이전과 설립 초기에 많은 기관들과 투자기관들의 거대한 자금을 유치시키고 정부에서 육성하는 사업인 카카오뱅크를 투자한 이후에 어느 정도 성공 궤도에 오르면 뻥튀기 상장을 통해 자금을 회수합니다. 이러한 조작을 하는 언론과 기관들에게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연구하고 분석하여 속지 말아야 합니다. 제도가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 투자자들이 절대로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IPO를 통해 따상을 먹겠다고 서로 줄 서 있는 투자자들을 보고 비웃고 있는 그들에게 소중한 자산을 강탈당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종목들이 시장에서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시장은 더욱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하락하여 저렴하게 거래된다고 하더라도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접근을 피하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도 최근에 단기적인 급등으로 큰 시세를 주었던 종목입니다. 단기간에는 10배, 장기간 최저가 대비해서는 40배에 가까운 수익을 주었습니다. 암호화폐를 통한 P2E 시장에서 성공하면서 주가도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큰 시세 이후에 시세가 꺾이면서 주가는 하락을 시작했고 암호화폐 시장이 붕괴되고 있는 시점에서는 오히려 주가가 안 좋은 영향을 받아 급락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 여파로 위메이드가 발행한 위믹스 코인 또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버블을 형성하면 대중들은 전고점을 보면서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던 주식이니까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매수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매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번 큰 시세를 주고 추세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상당 기간 동안 그 가격대가 다시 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10년에서 20년간 긴 조정을 거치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항상 급격히 급등한 종목의 경우에는 보유한 사람들은 매도를 하거나 관심 종목에서 제외해야 합니다. 다음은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은 저는 개인적으로 주가가 눌림목을 형성해 줄 때마다 한 달에 한 번씩 보험료를 납부한다는 생각으로 매수해 모아가는 종목입니다. 물론 보험을 들 때 우리가 손해보험, 생명보험, 자동차보험 등 여러 보험에 가입하듯이 저 또한 한화손해보험뿐만 아니라 다른 저평가 보험주들도 함께 다달이 매수해 나갑니다. 정말 20년 만기 보험에 가입했다는 마음으로 다달이 모아가지만 20년 동안 보유하겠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주가가 제 가치를 찾아가 많이 상승해준다면 당연히 매도로 수익 실현을 해야겠죠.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해 매수한다면 오랜 기간 조정을 받거나 강력한 가격 조정으로 바겐세일을 해줄 때 추가적으로 매수할 힘이 없어 결국 손실을 확정지으며 손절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식 투자를 소액으로 20년 납 30년 만기한다고 생각하면 지금의 하락과 공포에 따른 투매는 기회일 뿐입니다. 절대로 오를 것 같지 않은 종목들과 평생 저평가되어 있을 것 같은 종목들도 시간이 지나면 가치를 찾아가는 것을 직접 경험해 왔습니다. 주가가 쌀 때 시장의 두려운 이야기 때문에 주저할 필요 없이 천천히 생각하고 모아가면 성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은 해성산업입니다. 아무리 가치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라 하더라도 시장 투매로 인해 전 종목이 하락에서는 힘없이 조정을 받습니다. 월요일 시장의 경우 코스피 200에 해당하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한 종목 보합에 나머지 199종목 전체가 하락하는 시장이었습니다. 단지 하락의 폭이 심한 종목과 좀 덜 심한 종목이 있었을 뿐이었죠. 오늘 시장도 마찬가지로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으며 힘든 시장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주가는 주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차트상으로는 이전 바닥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이지만 시장의 상황에 따라 더 깊은 눌림목을 형성하게 될지 반등을 해줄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완전한 바닥을 잡을 수 없고 언제 상승할지 알 수 없으며 지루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중요한 건 현재 주가는 가치 대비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가치 대비해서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는 종목을 발굴하고 매수해도 큰 수익으로 매도하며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고통이 필요합니다. 또한 상승은 갑작스럽게 찾아오기 때문에 힘든 시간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비중 조절을 하며 천천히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투자를 해야만 상승 시기까지 보유하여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힘든 시장이지만 좋은 종목까지 포기해버린다면 상승했을 때 바라만 보고 있어야 하는 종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모든 게 상승하는 상황입니다. 모든 게 상승하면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설비와 부동산 가치, 보유하고 있는 현물 가치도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가치가 높은 회사들은 오히려 투매가 지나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자산 재평가 시에 현재 자산보다 크게 늘어난 상태가 될 수 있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더욱더 저평가 상태가 됩니다. 결국에는 엄청난 저평가 상태가 되면 주식은 더 이상 떨어지지 못하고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식이 오를 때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오르게 됩니다. 지금은 저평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 갖고 봐야 합니다. 다음은 KT입니다. 아주 오랜 시간 시장에서 소외받아왔기 때문에 시장의 깊은 조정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힘을 내는 모습입니다. 이런 종목은 적은 수익에 만족하며 사고팔고를 반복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 큰 수익을 줄 때 계좌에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KT는 고배당 종목으로도 볼 수 있을 만큼 배당도 많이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깊게 눌리면서 가격 조정을 해준다면 매수 기회를 주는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배당을 은행 이자로 받으면서 보유하다 보면 큰 급등이 없어 재미없을 순 있지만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판단합니다. 주식시장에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종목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천천히 상승하는 종목은 추가적으로 더 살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너무 빨리 급등해서 상승해버리면 순식간에 시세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못 잡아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해보며 살펴본 종목 이외에도 시장의 조정으로 인한 하락으로 천천히 접근하여 매수해도 되는 저평가 종목과 아무리 싸게 거래되고 있다고 해도 접근하지 말아야 하는 종목은 많습니다. 시장의 하락으로 저희를 포함하여 많은 투자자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빨리 하락이 멈추고 시장의 안정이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하락이 멈추고 상승 시기가 찾아오면 가치가 있는 종목은 빠르게 제 가치를 찾아갈 거라 생각합니다. 모두 힘든 시간 잘 이겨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주주난 여기서 이만 안녕!